Good afternoon.
드디어 연준의 금리 결정날 파월의 선택은 옆집 바둑이도 예상을 할 수 있었다. 결국은 금리 동결이었습니다. 달라진 것은 없다. 이제 중요한 것은 기자회견이겠죠. 기자회견에서 그가 어떤 발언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시장이 반응을 보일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그가 말한 바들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연준이 다가오는 사월부터 테이퍼링, 긴축 속도를 조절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긴축을 마무리하겠다라는 발언이 나오기를 바랬었는데 일단은 속도를 조절하겠다. 그러면서도 현재 속도로 테이퍼링을 지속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발언 또한 덧붙이기도 했었습니다. 추가적인 자세한 사항 같은 경우는 다가오는 사월 일일부터 연준은 국채 월 상환 한도를 이백오십억 달러에서 오십억 달러로 인하를 할 예정이고, 관세 때문에 인한 인플레이션 영향은 예측하기 어렵지만은 발생하게 된다면 한시적일 것이다라면서 긍정적으로 풀이를 했습니다. 이러한 연준에 대해서 제이피모건의 최고 투자 책임자는 연준이 성급한 결정을 내리지 않으면서 시장이 안도하고 있다는 평가를 함과 동시에 연준의 비둘기파적인 통화정책은 금리 인하와 경기 부양책을 의미하며 이는 시장의 동성이, 우리 유동성을 확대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게 될 것. 자, 이제 굉장히 긍정적으로 풀이를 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파월의 기자회견 중에 추가적으로 중요한 소식이 있다면 나중에 글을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영상을 만드는 도중에 이게 뭐야? 월터 블룸버그가 이야기하기를 이 또람프가 조만간에 이 암호화폐 전략에 관련된 중요한 업데이트를 발표할 것이라는 루머가 돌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아니 무슨 중대 발표를 동네 마실 나가듯이 이렇게 하나? 자, 이러면 그래도 기대를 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겠죠. 계속해서 소식 넘어가기 전에, 와, 저는 정말 어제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방송을 하면서 제 개인적인 이야기는 거의 하지 않지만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축하한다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정말 이 시청자분들의 따뜻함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후원해주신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후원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전하고 싶습니다. 후원해주신 순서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제 오랜 구독자 중에 한 분이신 김정민님, 축하한다라고 따뜻한 말씀과 함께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비트슈아님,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비트슈아님이 맞습니다. 마이클 세일러를 인터뷰하시기도 했었고 국내 투자자들이 가장 신뢰한다는 crypto 유튜버 비트슈아님, 처음에는 가짜인 줄 알았는데 진짜였습니다. 놀래라.
다음으로는 행운이 가득하라 행운님, 그리고 스파르타 제로제로님, 스파르타식으로다가 떡상 가즈아. 다음으로는 행복 행복 미녀 부자 하트님, 아름다운 후원. 이어서는 무심님, 무시무시한 부자가 되겠다 무심님. 마지막으로는 제 채널을 역시나 오랫동안 시청을 해주시면서 항상 응원을 해주고 계시는 세계 일 위 꽝꽝꽝 벼락부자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기 사진을 좀 보여달라는 요청이 있었는데 뒤에, 영상 뒤에 이쁘게 나온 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또 바로 이어지는 소식입니다. 일본 중앙은행 금리 동결을 결정을 했는데요. 경제 및 물가 전망이 실현된다라면 계속해서 금리를 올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은 뭐 지금 당장 동결을 하긴 했지만은 다른 나라들 다 금리를 내리고 있는데 혼자서 올리는 것이 가능할지 지켜보도록 하겠고, 다음으로는 제가 잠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여기 있는 이 사람, 오른쪽에 조셉 왕, 왼쪽에 매크로 전문가로 알려진 조지 갬런인데요. 최근에 조지 갬런이 조셉 왕을 인터뷰했을 때 조셉 왕이 뭐라고 했느냐, 아, 그 전에 조셉 왕의 의견이 왜 주목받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조셉 왕 같은 경우는 과거에 연준에서 일을 했었고, 연준이 경기 침체 이후에 양적 완화를 했을 때 직접 양적 완화를 그 과정을 진행을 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가지고 그의 의견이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가 예상을 했을 때 올해 금리 인하, 연준이 금리 인하 몇 번 할 것 같느냐고 물어봤더니 네 번에서 여섯 번을 예상을 했습니다. 시장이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죠. 두 번을 예상하고 있는데 조세방은 네 번에서 여섯 번을 보고 있었다. 왜 그러느냐? 뭐 연준이야 말 바꾸는 거는 하루 이틀 일이 아니고, 이 트럼프의 관세라든지 일론 머스크가 이끌고 있는 도지가 계속해서 큰 변화라든지 영향력을 발휘하게 될 것이며, 그 가운데서 미국 증시가 계속해서 떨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다 감안을 해보았을 때 본인은 연준이 네 차례에서 여섯 차례 올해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물론 이것은 이 사람 개인의 의견이죠. 참고로 그가 덧붙이기도 한 것이 있었는데, 트럼프 저번 임기 때 트럼프가 미국 증시 하락하고 있을 때 트윗을 통해 가지고 다우를 매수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자리가 바닥이었었다라고 하면서 트럼프가 하는 말을 잘 들어보는 것도 좋은 힌트가 될 것이라면서 우스갯소리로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이러한 의견들 혹시라도 도움이 될까 여러분들께 잠시 공유를 해봤고요. 반면에 일단 공개가 된 연준의 점도표를 봤을 때 올해 두 차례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다. 자, 근데 이 사람이 주장하고 있는 것은 시장이 크게 흔들릴 때 이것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이겠죠. 자, 한편 미국 증시, 미국 달러가 약간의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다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일제히 상승. 비트코인은 마찬가지로 반등 이어가고 있습니다. 팔만 사천사백십칠 달러, 그리고 이더리움이 힘을 써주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달러.
주주주주주 주반 꿀 꿀 꿀 꿀 꿀 꿀. 공교롭게도 어제 주기영 대표님께서 이제 하락장 시작이다 이런 식으로 트윗을 날린 다음에 비트가 반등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오해하실까 드리는 말씀인데 저는 주기영 대표님을 절대로 비난한다라거나 그런 의도가 전혀 없습니다. 그분은 한국인으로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시장에 기여를 하고 계시는 분이죠. 도원 같은 놈들이 망친 한국인들의 이미지를 회복하는 데 힘을 쓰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그는 어제 이어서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다라고 하는데요. 내가 비트코인 불장이 끝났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락장이 시작되면서 비트가 칠십 퍼센트 떡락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게 아니라 전고를 뚫으려면 최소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더 걸릴 수 있다는 뜻이었다. 오해 no no. 지금 장세는 정말 예측하기 힘든 시장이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하락장 시작될 거라고 이야기하시는 부분이 아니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 의미에서 반등 좀 가지야. 자, 다음으로는 트럼프 내부자 고래에 관련된 소식이 또 나왔습니다. 블록체인 보안 전문가 잭 엑스비티 같은 경우는 해당 고래 내부자 거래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피싱 사기범으로부터 오천 달러를 받았었고 오늘 공개된 그의 X 계정 역시 구매한 계정이다. 그는 온라인 카지노를 포함한 수상한 서비스로부터 자금을 전해받은 이력이 있다라고 하면서 아주 그냥 범죄자 같은 놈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자 내부자 직접 그런 주장은 사실 무근이다. 내일 증거 자료를 공개할 것이다 라고 반박을 하면서 밀레니아 오 배 롱 포지션을 종료를 하고 이 자식이 또 비트코인 사십 배 숏을 때렸었는데 제롬 파월이 금리 발표를 하기 바로 직전에 닫았습니다. 그가 숏 포지션을 열었을 때 아 이거 내부자여가지고 오늘 뭔가 매파적인 발언을 할 것을 알고 숏 포지션을 연 것이 아니냐 많은 사람들이 말이 많았었는데 바로 닫았다. 이 자식이 지금 사람들 가지고 장난하나. 자, 어찌됐든지 간에 이러한 왈가왈부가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이것이 그의 트위터 X 계정입니다. 프로필 사진이 멜라니아로 되어 있는데 이게 뭔가요? 멜라니아가 정말 엄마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멜라니아를 혹시 사모하나? 트럼프한테 뒤지는 수가 있는데, 자, 아니면은 그냥 연막으로 쳐놓은 것일 수도 있겠죠. 어찌됐든지 간에 이것이 그의 계정입니다. 별다른 내용은 없었습니다. 다음으로 블랙락의 디지털 자산 책임자, 비트코인이 글로벌 통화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 또한 기관들의 비트코인 채택이 증가했지만 여전히 가격에는 반영되지 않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말인 즉슨 뭡니까? 비트코인은 지금 저평가되어 있다. 혹은 누군가가 누르고 있는 것일 수도 있겠죠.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자금 유입이 이어졌습니다. 삼 일 연속 유입. 어제는 이억 구백십만 달러가 유입이 되었었고 블랙락으로부터 이억 천팔백십만 달러가 유입이 되었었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안타깝게도 유출, 블랙락에서는 사천이십만 달러가 유출, 총 오천이백팔십만 달러가 어제 빠져나갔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랜만에 주들 관련된 업데이트가 나왔는데요. 미국의 애리조나주에서 비트코인 전략 비축안 법안이 하원 이 차 독회 법률안 심의 및 의결 절차를 마무리했습니다. 미국 주들 가운데 가장 빠르게 진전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텍사스가 더 가깝지 않았었나? 어찌됐든지 간에 이제 예상으로는 다가오는 사월에서 오월 중 하원 절차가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소식이 나왔었고, 또한 비트코인 비축 법안이 부결되었었던 노스캐롤라이나 같은 경우는 공공자금의 십 퍼센트를 비트코인에 투자한다는 법안이 또 발의가 됐습니다. 근데 부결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다음으로는 미국의 미네소타주 상원 의원이 비트코인 전략 비축 법안을 발의를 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통과가 돼야만 의미가 있겠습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그거 팔아가지고 뭐 삼겹살이라도 사먹는다라는 말이 있다시피 통과가 돼야만 의미가 있는 것이지, 통과가 안 되면은, 아니 뭐 통과가 안 돼도 의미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맛있는 건 못 사먹는다. 뭔 소리야. 다음으로는 바로 분석. 비트코인이 반등을 하려고 계속해서 꿈틀꿈틀 대고 있는 가운데 일봉 기준으로다가 해당 저항, 알에스아이가 해당 저항을 돌파하게 된다라면은 비트코인 강세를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렉트 캐피탈 분석가가 밝혔습니다. 그와 동시에 채굴자들도 비트코인 매도량을 줄이면서 비트코인 상승에 기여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 트레이더 엑소 분석가 팔만 육천에서 팔만 칠천짜리에서 안착을 해주면은 그 다음 움직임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그러나 그 자리에서 안착하지 못한다라면은 매물대를 뚫지 못하면은 다시 하락하게 되는 수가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단 저항을 뚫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 당장은 팔만 사천팔백 달러 이 기로에서 또 막힌 것처럼 보여지고 있는데요. 기를 모아가지고 뚫고 올라가야만 되겠습니다. 여전히 시장이 비관적인 관점을 유지하고 있는 닥터 프라핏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상승하면서 bull trap, 가짜 상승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었는데요. 제롬 파웰이 기자회견을 하는 동안에도 오를 수 있겠지만 갑자기 급락하는 모습이 나오게 될 것이라면서 이건 뭐 거의 저주인가? 이런 식으로다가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다. 지금 비트와 함께 반등하고 있는데 위에 저항 있죠. 이걸 뚫고 올라가서 안착하지 못한다라면 결국은 다시 하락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은 저항을 뚫는 수밖에는 없다라는 것이겠죠. 자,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도미넌스인데 크게 하락하지 않았지만은 크게 상승하지도 못한 가운데 알에스아이는 계속해서 약세를 보여주고 있으면서 하락 divergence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하네요. 알트코인들 좀 가져와. 자, 다음은 포카닷. 릴벤 분석가는 포카닷도 조만간에 하락하지 않겠느냐라는 식으로다가 시장을 관찰하고 있었고, 자, 그리고 오늘 경사가 터졌었죠. 자, 드디어 에스이씨가 리플사에 관련된 항소를 포기할 것이다.
빵이요! 탈모 때문에 고생을 그렇게 많이 했다라고 하는데 직접 나와가지고 밝혔습니다. 최근 에스이씨의 행보를 미루어 보았을 때 당연한 수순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래도 굉장히 기분 좋게 관련된 소식이 나와 주었습니다. XRP 같은 경우는 십삼 퍼센트 상승을 하기도 했었는데 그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고, 이오스 같은 경우는 rebranding을 했죠. 이름을 볼타로 바꿨습니다. 볼타로 바꾸자 이십오 퍼센트 가격이 급등하기도 했었다. 농담이 아니라 이름을 볼타가 아니라 뽀삐로 rebranding 했었으면 한국에서 팍팍 밀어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다음으로는 헤데라 해시그래프 일봉 차트에서 데드 크로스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저번에 데드 크로스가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달에 나왔었는데 그 후에 오 개월 동안 장기 하락세가 이어졌었다라는 경고가 나왔는데요. 결국은 비트코인 따라가게 되겠죠. 자, 그런가 하면 크립토닷컴의 크로 해당 코인 과거에 소각했었던 물량 중에 칠백억 개를 재발행하겠다. 해당 코인 투자자라면은 좋아할래야 좋아할 수가 없는 그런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문제는 이것에 관련해 가지고 투표를 진행했었는데 투표 마감 막판 직전에 찬성표가 확 올라가면서 해당 사안이 결정이 됐다는 것입니다. 즉, 이거 짜고 친 것이 아니겠느냐, 엄청난 비난에 시달리고 있다라고 하네요. 알트코인 반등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이런 타이밍에 이런 소식이 나온다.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연준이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는 금리 관련된 결정을 한 가운데 방향성은 아직 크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왕이면은 좀 올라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면서 나온 정보들 여러분들께 도움되셨다면은 언제나와 마찬가지로 광주셋을 통해서 채널 지원 부탁을 드리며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코인들을 꼭 크게 반등할 수 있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